제 개인적으로 한 3, 4, 3년 정도 이렇게 조정을 겪어가지고 소득이 늘어나기 시작하면 그때 이제 균형점이 나오잖아요.
3년 정도. 예. 음,
그때는 이제 거래가 늘어나겠죠. 뉴타운도 그랬었고 또 뭐 도시 재생 정책도 그랬었고 여야 할 것 없습니다.
음, 음,
똑같습니다. 부동산을 정치 시나리오로 접근하니까 이제 이게 나왔죠.
음,
그러니까 정치가 아니라 정책적인 면에서 보면 일기 신도시를 뭐 용적률 300, 500 이거는 정말 허무맹랑한 얘기입니다.
음, 음. 여러 글 중에 보니까 일본식 버블 붕괴 가능성도 한번 거론하신 적이 있던데 어떻게 보세요?
네. 네, 맞습니다. 다른 점은 전세대출 하나인데요.
네.
다행인 거는 아까 저 초도에도 이제 말씀 주셨지만 대출을 좀 규제를 했었잖아요.
예.
정부가 이제 폭등에 대해서.
예.
그게 이제 도리어 이제 약이 되는 상황인데, 일본에서 아시겠지만 뭐 닌자 대출부터 해가지고 120, 130% 집값 할 때 그게 이제 터져서 일본은 뭐 가계가 다 같이 망가진 건데, 대한민국은 그 상황은 아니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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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가계들이 지금 LTV 계산해 보시면 높아도 한 70%, 80%에서 머무니까 그것도 비율도 적어요.
음. 예. 네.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일본식의 형태는 따라가는데, 왜냐하면 인구 구조, 저 무슨 생산 어떤 수출 구조, 지금 딱 지금 역성장 똑같습니다.
네. 예. 좀.
일본하고 너무 똑같은 게 너무 많아요.
예.
다른 점은 전세 대출이라는 게 하나 더 있다는 거.
예.
그 변수를 감안할 때 외국 OECD나 IMF나 뭐 영국 이코노미스트나 다 지적하는 내용이 전세 대출에 대한 리스크에 대해서 그분들은 잘 모르니까 생리를 그 캐치가 안 되나 봐요.
예. 음.
그러면서 이제 또 일본과 똑같이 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다 답변을 주면서 또 심하면 경고도 줬죠.
음. 네.
그런데 전세 대출에 대해서는 한국이 알아서 해라라고 <laughs> 이제 했거든요.
<laughs>
그런 부분에 대해서 볼 때 제가 볼 때 일본식으로 가는데 다행인 건 일본처럼 과다하게 막 100, 120%를 안 줬기 때문에 장기화될 가능성이 있지만 그 급하게 일본처럼 막 수많은 사람들이 극단적인 선택을 하고 이런 상황은 올 것 같지는 않습니다.
음. 음. 네. 아. 네.
그래서 충분히 감내할 수 있는데 그때 고통에 대해서 2030 분들은 처음 겪다 보니까 좀 힘드시지만 4050은 이미 경험이 있잖아요.
네. 네. 네.
충분히 감내할 수 있다고 보는데 2030 분들이 좀 힘드실 것 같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그러니까 어쨌든 장기적으로 침체한다기보다는 뭐 어쨌든 뭐 2, 3년 해서 다시 반등하는 그런 걸로 보시나요, 그러면?
근데 제가 볼 때 저는 제일 제 개인적으로 한 3, 4, 3년 정도 이렇게 조정을 겪어가지고 말씀드린 아까 그런 수치에 다다른 다음에 이제 조금 제반 여건이 이제 정리가 되잖아요.
3년 정도. 예. 음. 네. 네.
되고 나면 대한민국 뭐 그 경제 분야에서도 어느 정도 조정이 되고 다시 이제 반등하면 소득도 늘어나고 집값은 그대로 유지가 된다라면 어느 시점이 되면 당연히 돈을 모으면 집을 살 거 아닙니까?
음. 음. 네. 네.
그때 되면 이제 당연히 또 집이 안정적인, 그러니까 주택, 기억을 더듬어 보시면 박근혜 정부 때 최저치로 내려갈 때가 부담 지수가 한 90대까지 내려갔습니다.
음. 예.
85까지.
예.
근데 이게 한 120에서 왔다 갔다 하면 거래가 되거든요.
음, 음,
80에서 120은 부담이 없잖아요. 자기 소득의 30% 정도는 충분히 커버할 수 있으니까.
음, 음. 네.
그러니까 그런 부분을 생각해 보면 말씀 주신 대로 2, 3년 지나서 좀 어려운 게 지나고 주택가격이 어느 정도 살짝 조정받았고 소득도 이제 안정적으로 있으면서 소득이 늘어나기 시작하면 그때 이제 균형점이 나오잖아요.
그, 음, 예.
그때는 이제 거래가 늘어나겠죠.
결국 2, 3년간 집값이 너무 많이 올랐어요. 지금은 이제 떨어지긴 했지만 결국 문재인 정부 때 집값말은 꼭 잡겠다 이런 김현미 장관의 그또 뭐 유명한 말이 있었는데 <laughs> 결국은 너무 많이 올랐어요.
네. 예, 예, 예. 네.
근데 뭐 따지고 보면 한국만 오른 건 아니고 globally 역시 뭐 저금리 현상 때문에 했는데 어쨌든 그렇다 손치더라도 문재인 정부의 부동산 정책을 평가하시면 어떻게 보시나요?
네, 다 같이 올랐죠. 예. 절반의 성공이죠.
네,
5대5. 절반의 성공, 그러니까 절반의 실패.
네,
일단 문재인 정부가 이제 인수위가 없이 정권을 받았잖아요.
네, 네.
그러다 보니까 부동산에 대한 뭐 실태 파악이 정확히 안 됐습니다.
음, 음, 음,
근데 이제 박근혜 정부에서 했던 정책과 이제 연결성도 있고 뭐 단절성도 있고 여러 가지 복잡한데 상황이 중요하잖아요.
음, 음, 예,
상황인데 상황 보고가 잘못됐기 때문에 임대주택 사업자를 갑자기 확대했잖아요.
음,
그거는 사실 부동산 전문가가 볼 때는 투기판 벌리는 건데 그거를 이제 문재인 대통령이 그걸 잘 알아서 시행했으니까 아니지 않습니까?
음, 음, 그래서,
그러니까 이제 가신들이 그걸 던져가지고 시장을 일단 더 펌핑했고 그나마 부랴부랴 공급 정책과 여러 가지 규제책인데 규제책은 또 정상적인 규제가 아니라 과도한 규제도 막 같이 섞이고 그러다 보니까 국민들이 집값은 너무 오르는데 자꾸 이제 비판에 시달린 거 정권도 뺏긴 거 아닙니까?
네, 음, 네, 네, 음, 네,
근데 중요한 것은 이 부분을 말씀드리고 싶어요. 문재인 정부에서 어떻게 할 수 없는 기반은 박근혜 정부가 깔아놓은 건 분명합니다.
음, 네,
왜냐하면 전세대출을 완화했거든요. 유주택자도 전세대출을 풀어줬으니 투자라는 얘기 아닙니까?
음, 음,
그럼 아시겠지만 유명한 빚내서 집 사라 박근혜 정부잖아요.
음, 네,
그걸 했으면은 문재인 정부에 들어왔을 때 인수위가 있었다라면 달라졌을 것 같아요.
음, 음, 음,
달라졌어도 코로나 유동성 때문에 집값이 다 올랐는데 거기다가 시장 파악을 못하고 어떤 공급 부족인 상황을 직시 못하고 이런 부분들 때문에 미스를 했잖아요.
그다음에, 네, 음, 네, 네, 네,
초반에, 정권 초반에 상반기에. 그리고 뒤늦게 했지만 이미 코로나 발을 대세를 꺾을 수는 없었고 그 효과가 다행히 이제 지금 나타나는데 불행히도 미국 금리 인상이 겹치니까 더 충격이 큰 거고.
네, 네,
그러니까 불행의 연속이죠.
네, 네.
제가 볼 때 이제 수요자들 입장에선 그렇다고 봅니다. 제가 그래서 절반의 실패, 절반의 성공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근데 윤석열 정부도는 결국 민간 위주의 공급 정책인데 뭐 주택이 일정 정도 공급되는 건 필요한데 지금 사실은 이게 <laughs> 지금 고금리에다가 PF 대출 부실 이 문제로 이게 지금 270만 가구 임기 내 인허가를 하겠다는데 이게 지금은 좀 인허가가 늘고 있지만 실제 착공이 굉장히 많이 줄었더라고요.
네네. 예, 맞습니다. 예. 네. 아, 네, 맞습니다.
이게 막 20% 줄고 막 분양도 20% 줄면 결국은 이 정부 내내 이렇게 되면 결국 경기 침체되고 이러면 공급이 결국은 상당 부분 줄 거고 전 정부보다 훨씬 더 줄 거고 그렇게 되면 아마 한 4, 5년 후에 다음 사이클 때 다시 집값이 폭발하는 이거 약간 샤워실의 바보 같은 일이 일어날 거 아니냐 뭐 이런 전망들에 대해서 어떻게 보세요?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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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확하십니다. 예, 맞습니다. 정확하신 말씀인데 이제 정부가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중요한데 270만까지 이렇게 뭐 윤석열 정부에서 이제 공약을 내세웠지만 굳이 그렇게 뭐 애를 쓰실 것도 없고, 제가 볼 때 지금 금리 상황이나 경제 상황이 민간 공급을 늘리기에는 좀 리스크가 생기다 보니까 그걸 감안하면 이제 공공주택은 부지가 마련돼 있잖아요.
예. 네, 네, 음, 예,
88만 호가.
예, 예,
그중에 30만 원은 저 서울 수도권에 돼 있고, 그 부분에만 집중을 하시고 한 2년 뒤에 경제가 좀 안정되고 있을 때는 민간이 좀 힘을 낼 수 있잖아요.
예, 예,
그때를 대비해서 지금 제도가 된 게 없거든요.
예,
이번에 민간 활성화 정책의 내용을 보면 다 법안을 고쳐야 되는 게 많아요.
예, 예,
근데 그 부분을 총선을 기대하지 말고 여야가 합의를 해가지고 국민을 위해서 공급을 늘리는 게 중요하니까 시내든 뭐 수도권이든 그렇게 좀 정책적으로 접근해서 여야가 좀 푸시고, 그럼 현 정부가 하실 일은 현재 예약되어 있는 공공부지는 다 지금 보상이 끝난 게 두 군데고 대부분 끝나가고 있거든요.
아이고, 네, 예, 예, 음, 예, 예,
그러니까 의지만 있으면 이건 공급이 돼요. 다만 지금 공급을 해도 주택이 입주할 때는 앞으로 5년, 7년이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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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그러니까 여기에만 올인을 해도 국민들 입장에서는 정부에다 박수를 보낼 것 같아요.
음, 음,
민간 임대, 뭐 민간 뭐 활성화 이것도 중요하지만 기존에 있는 부지들을 제대로만 해줘도 일단 말씀하신 또 겪는 그 급등과 뭐 급락 이런 뭐 피곤한 상황을 좀 피할 수 있고, 그 상태에서 조정을 겪어서 가는 게 국민들한테 도움이 될 것 같아서 그 부분을 좀 우리 당국자들이 기존에 있는 정책, 공공부지에 대해서 좀 진도를 좀 빨리 나가면 국민들이 좀 덜 피곤할 것 같다는 좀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음, 네, 음, 예, 음, 네.
시장에도 좀 도움될 것 같고요.
윤석열 정부에서 이제 최근에 뭐 경기부양책 비슷하게 무주택자, 뭐 1주택자 LTV 50%로 단일화하고 15억 이상 주담대를 허용했는데 이거 어떻게 평가하시나요?
네네. 네. 이건 뭐 긍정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뭐,
왜 긍정적으로 보냐면 DSR을 뭐 이렇게 좀 그대로 두셨기 때문에 정부에서, 그러니까 소득이 감당한 수준에서 대출을 받는 거는 최대한 허용한다라는 그 기조지 않습니까?
예, 음, 예,
그건 저도 찬성을 하거든요.
예,
근데 소득이 담보되지 않는 것은 투기잖아요.
음, 예,
서로 뭐 게임본이 들어가는 게 있기 때문에 그거는 이제 정부에서 이미 좀 판단하신 것 같아서 저는 뭐 15억 이상 주담대든 1주택자 LTV 50%든 이거는 뭐 잘한다고 봅니다.
음, 음, 음,
연착륙을 막기 위해서는 충분한 조처라고 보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요즘 국토부 장관님의 어떤 그 speaking을 보더라도 흐름 자체가 하향화 쪽으로 지금 가닥을 잡으셨고, 그래서 그런 부분들로 기조를 이어가되 시장에 영향을 주지 않는 선에서 과거 정부에서 무리한 규제들 있잖아요.
예, 음, 음,
다주택자 중과 양도 그거는 사실 무리했거든요.
네,
제가 봐도 그걸 지금 1년으로 돼 있잖아요.
네, 네,
그런 건 뭐 계속 늘려도 저는 문제 없다고 봐요. 이제 그런 건 계속 이어졌으면 좋겠고, 그 파실 분들은 팔아야 또 이게 경제에 또 윤활 역할을 하니까.
아,
그래서 제가 볼 때 무리한 규제는 다 없애는데 재건축 초과이익하고 분양가 상한제 부분에서 재건축 초과이익은 사실 조금 조정이 필요하다고 보지만 분양가 상한제는 개인적으로 유지해야 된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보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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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분양가 상한제를 풀어가지고 집값이 안정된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음, 음,
그거는 뻔히 알기 때문에 그거는 제가 볼 때 잘못 던지면 역풍을 맞을 것 같고, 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 재건축 초과이익은 그 다수당인가 집권 다수당 그쪽에서 좀 저는 개인적으로 좀 합리적으로 지금도 실제로 고지하고 뭐 내고 이런 게 없잖아요.
네, 네, 음, 네, 네, 네,
그분이 문제가 있으니까 그렇게 되니까 그 부분을 좀 합리적으로 목적은 좋지만 조금 조절했으면 하겠다는 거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네.
상반기에 그래도 뭐 유일하게 이제 일기 신도시들이 좀 떴지 않습니까? 이 뭐 정부가 재건축 공약 때문에 그랬는데 물론 그 여야 등이 다 공약했어요.
많이 떴죠. 예. 네네네. 네네.
근데 그거는 거기에 대해서 굉장히 비판적으로 입장이시던데 어떻게 보시나요?
네네. 네네. 그건 진짜 정치인들이 정말 국민들 힘들게 하는 것 같습니다.
음,
물론 요번뿐만이 아니라 아시겠죠? 뉴타운도 그랬었고 또 뭐 도시 재생 정책도 그랬었고 여야 할 것 없습니다.
음, 음,
똑같습니다. 부동산을 정치 시나리오로 접근하니까 이제 이게 나왔죠.
음,
그러니까 정치가 아니라 정책적인 면에서 보면 일기 신도시를 뭐 용적률 300, 500 이거는 정말 허무맹랑한 얘기입니다.
음, 음,
우리가 땅이 없는 것도 아니고 아파트 가격이 29만 2천 호잖아요.
네, 네,
총 일기 신도시가. 그 29만 2천 호 중에 일산하고 분당 빼면 사업성이 그렇게 좋은 곳들은 별로 없습니다.
음, 네,
그럼 일산 분당만 특혜를 주지 않아도 그냥 우리가 도시 및 주거환경정비법에 의해서도 용적률을 상한 250% 할 수 있잖아요.
음, 네, 음,
근데 지금 말하는 걸 보면 역세권은 500이고 그 외에는 300 얘기하잖아요.
예,
300이면 생각해 보십시오. 300이면 50% 늘어나는 용적률 100%라고 치면 50% 기부채납하고 늘어나면 250%잖아요.
네, 예,
그러니까 또 예를 들어서 180인데는 더 안 되는 거예요.
예,
더 기부채납이 많아요.
아,
그러면 계산해 보시면 200에서 300으로 늘어났다.
음,
그럼 6분, 6개로 나누면 그중에 50% 나오면 6분의 1이잖아요.
예, 예,
6분의 1에 대지 지분은 내게 없어지잖아요.
예, 예, 음,
기부채납 했으니까. 그러니까 땅은 줄고 집은 그냥 도시 및 도정법으로 해도 250%인데 굳이 이걸 해가지고 250%를 맞추고 계산이 안 맞아요.
음, 네, 아,
그러니까 똑똑한 분들은 그냥 리모델링 가겠다는 거야.
음,
아, 이거 봐라. 이거 나중에 문제 생기겠다.
예,
왜? 여기가 이런데 그러면 나중에 이기 신도시는 어떡하고 서울에 지금 은마하고 이런데 만약 여기 저 일기 신도시를요 쾌적한데 지금 부족한 데를 더 용적률을 줘야지 쾌적한데 용적률을 더 줘요?
음, 네, 예, 예,
논리적으로 안 맞고 상식적으로 안 맞고 국민 정세도 안 맞습니다.
예, 음,
그건 특혜죠. 그걸 줬는데 그러면 은마 아파트 그럼 다시 300 올릴 겁니까? 서울시가 난리가 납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시적인 면에서 보질 않고 제가 알기로는 이 정책이 분당 주민들만 설문조사에서 나온 포퓰리즘 정책이에요.
음, 음, 예,
그러니까 잘못된 거 아닙니까? 나머지 일기 신도시는 어떻게 되는 거죠? 근데 이제 그 패턴을 보면 원희룡 장관이 그 일기 신도시 문제가 되니까 던졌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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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마스터 플랜으로. 그럼 또 정치 시나리오예요.
예,
2024년까지 마스터 플랜 짜겠다잖아요.
예,
<laughs> 그래 웃죠, 국민들이 총선 두고.
예, 예, 음,
그러면 거기서 마스터 플랜의 답이 뭐라고 나오겠어요?
뻔하거든요.
네.
뭐라고 나올 것 같아요, 기자님 생각에? 마스터 플랜을 2년 반에 짜는 거는 저 온 대한민국의 도시계획자하고 부동산학자 모아놓고 물어보세요.
네. 네.
말도 안 되는 소리입니다.
네.
형평성 문제에서 서울 도심에서 만약에 또 해달라 그러면 어떡할 겁니까?
어, 음,
그럼 또 다음 선거 때 또 그걸 또 이런 문제들이 있기 때문에 이건 결국은 저뿐만이 아니라 이제 학자분들이 하나하나 나올 겁니다.
네. 음, 음,
그리고 마스터 플랜의 답이 제가 볼 때는 이럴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역세권에 저 환승역 서울하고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특이하게 특별 뭐 해가지고 역세권법으로 축소되면서 거기만 살려주고 그래야 공약을 지킨 거 되잖아요.
네. 네. 음, 네, 예.
나머지는 그냥 지원하겠다.
네.
열심히 정부에서. 이게 제일 좋거든요.
네.
그래야 나중에 탈이 없어요. 그런데 만약에 2기 신도시, 3기 신도시까지 연장되고 이러면 이건 그럼 또 저 부산에서도 또 300%, 400% 이거 나라 망치는 겁니다.
음.
제가 볼 때.
그래서 여러분들 중에 신도시 재건축에 투자하겠다 이런 분들도 많더라고요, 보니까. 왜냐면 정부가, 그러니까 지금 많이 비싸지만 가격이 떨어지면 한번 들어.
그러니까 이런 부분이 있습니다. 일기 신도시를 너무 장밋빛으로 보실 수 없는 게 그 도로 사정이나 이런 거를 다 보시면 어느 지역은 300%를 줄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곳이 있어요.
음, 음, 네, 네, 네,
역세권 앞에 도로 넓은데. 근데 조금 안쪽으로 들어가면 주거지 안쪽으로 들어가면 그게 안 되거든요.
네, 네,
그럼 결론은 제가 볼 때는 30년 일단 재건축 연한 다 지났잖아요.
네,
그러면 제가 조합장이라도 아, 그거 법 바뀌고 마스터 플랜 바뀌고 그거 4, 5년 가거든요.
네, 음, 아,
그거 기다리느니 그냥 도정법에 따라서 그게 훨씬 빠르잖아요.
알아서. <laughs> 그렇죠.
투자성도 빠르고 그쪽으로 가지 않을까.
예.
저는 그렇게 좀 개인적으로 보고 있습니다.